자, 이제 베트남 쪽에 그 부동산 투자를 하다 보면은 가장 많이 이제 질문을 하시는 부분이 뭐냐면, 내가 뭐 투자를 해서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 어떻게 관리를 하고 어떤 방식으로 투자를 했냐는 부분에서 굉장히 많이 질문들을 하시는데요. 어, 막상 이제 이곳 그 베트남, 특히 이제 호치민 쪽에 와 보시면 그 부분에 대한 해답이 이제 어느 정도 그 풀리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뭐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뭐 주재원이라든가 현지에 나와 있는 외국인 상대로 해서 뭐 장기 임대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최근 들어서 이제 가장 인기 있는 게 뭐냐면 뭐 한국에서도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만은 에어비앤비, 다시 말씀드려서 어떤 그 와서 어 잠도 자고 그 다음에 뭐 음식도 먹을 수 있겠고 이렇게 이제 그 렌트나 단기 렌트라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 이거 베트남 같은 경우는 이제 인터넷에 뭐 아고다라든가 부킹닷컴을 통해서 아파트를 이제 뭐 일일 뭐 월 일일 얼마 이런 식으로 해서 임대를 주고 그, 그, 그 기간 동안에 이제 그 수익을 올리신 이후에 뭐 그 기간이 지나면 거기를 다시 청소하고 그 다음 손님을 받는 이런 단기 어떤 숙박형 그 수익, 그 부동산 투자, 그러니까 수익 그 부동산 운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뭐 다시 제가 이제 오늘 와 있는 곳이 그 마스터리라는 곳인데요. 어, 제가 이제 그 흔히 뭐 여러분 잘 아시는 부킹닷컴이라든 아고다 같은 그런 숙박 플랫폼에 들어가서 어, 아파트를 이제 선택을 합니다. 아파트를 선택하면 이제 가격들이 쭉 나와 있는데요. 그 중에서 내가 머물고 싶은 그 지역, 그 지역에 이제 아파트를 선택하면 여러 아파트가 나오는데 그 중에 이제 한 아파트를 선택합니다. 거기에 보면 일일 숙박료가 나와 있고요. 내가 머무는 기간만큼 그 숙박료를 지불합니다. 이제 지불하는 방법은 어, 카드로 뭐 바로 결제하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손님한테 현금을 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수익형 부동산에 투자하신 분은 그 수익형 부동산을 그 아고다나 부킹닷컴 혹은 이제 관리회사에게 어, 의뢰를 하시고 관리를 의뢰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관리회사나 이제 뭐 부킹닷컴, 아고다에서는 어, 그 아파트를 이제 손님한테 그 일일 렌트를 하고 그 렌트를 해서 이제 들어오는 수익을 뭐 그러니까 지분대로 뭐 배분을 한다든지 아니면 커미션 배분을 한다든지 어떤 계약에 의해서 배분을 하는 형태입니다. 어, 일반적으로 이제 가장 많이 하는 부분이 뭐냐면 이제 관리 회사에다가 의뢰를 하고, 관리회사는 그거를 뭐 본인들이 직접 하든지 아니면 말씀드렸던 그런 숙박 플랫폼을 통해서 어, 손님을 받고 손님한테 이제 수익을 올린 이후에 자기 어떤 커미션을 떼고 나머지 부분을 이제 부동산, 수익형 부동산에 투자를 하셔서 이제 의뢰하신 손님에게 이제 드리는, 그렇게 해서 이제 수익을 올리는 그런 형태의 수익형 투자를 많이 하십니다. 이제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 아무래도 장기 렌트하는 수익보다는 그 단기로 렌트하시는 수익이 훨씬 큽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어, 공실의 위험이 이제 상기적, 상대적으로 장기보다는 좀 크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제 뭐 단기로 해서 뭐 공실이 크더라도 뭐 비용이라든가 뭐 하이 시즌에는 숙박을 구하기 힘들고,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저희가 이제 고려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최근 들어서 이제 여행하는 패턴이 어떤 단독으로 해서 호텔을 빌리는 그런 패턴보다는 어, 거꾸로 이제 가족들끼리 이제 그 여행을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한국 분들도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어, 가족분들이 오는 이유는 뭐냐면 이제 숙박료도 줄이고 또 음식도 여기서 먹고 해서 이제 경비를 많이 줄이는 그런 절약형 이런 여행들을 많이 하시는데, 어, 그런 부분을 생각한다 그러면 이제 수익형 어떤 부동산, 다시 말씀드려서 숙박, 에어비앤비가 같은 그런 숙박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 그런 분들을 공략하는 그런 수익형 부동산 투자 관리라고 그러면 아마 굉장히 그 수익률도 높고 또 여러 가지 면에서 이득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제가 이제 오늘 여기 마스터리 이제 아파트에 들어와 봤는데, 들어오는 게 이제 굉장히 시스템이 잘 되어 있습니다. 제가 뭐 주인한테 전화를 하고 그 전화를 하면 그분이 저한테 이제 여러 가지 뭐 인포메이션을 줘서 제가 어떻게 들어가서 키를 받고 그 다음에 뭐 집에 암호가 뭐고 뭐 여러 가지가 돼 있고요. 근데 보니까 이제 그 주인은 베트남 분인데 그거를 이제 영어로 해주시고 그 관리해 주시는 분이 이제 관리 회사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분에게 의뢰를 하면 어 뭐 수익형 부동산을 뭐 관리하신 거나 운영하시는 부분에는 굉장히 큰 어려움이 없고, 또 들어오시는 분 입장에서도 굉장히 뭐 아늑하고 또 식구들끼리 오면 놀러 와서도 어 가족끼리 지내기 좋고 여러 가지 면에서 굉장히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베트남 호치민이나 베트남 하노이 쪽에 부동산 투자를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 수익을 올리시는 방법 중에 하나가 어 이런 방법이 있다는 부분을 생각을 하시고 좀 투자를 하시고 그 운영하는 회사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잘 알아보시고 어 투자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체크인을 하려면 제일 먼저 그 mailbox를 열어서 보통 일반적으로 키를 꺼냅니다. 자, mailbox에 보시면 이 키가 있어야 되고요. 이 키가 있어야 되는 이유는 어, 원하는 층에 올라가려면 그 시큐리티 시스템이 돼 있어서 키로 터치를 하지 않으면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자, 엘리베이터를 타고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리베이터 왔고요. 자, 제가 오 층을 올라가야 되는데 오 층 올라가려면 키를 대시고 오 층을 누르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제가 원하는 오 층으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자, 오 층에 도착을 했고요. 아, 오 층은 이제 제가 원하는 룸을 찾아야 됩니다. 여기는 에이 오에서 육까지 돼 있어서 제가 원하는 십이 없기 때문에 아, 반대쪽인 십으로 가게 되겠습니다. 네, 보시면 에이 칠에서 십까지 있고요. 제가 머무는 곳은 십 층입니다. 자, 십 층에 제가 도착을 했고요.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는 도어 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도어 락에 암호를 넣어야 되는데 암호는 주인이 알려준 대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제가 그 알려준 코드로 치고서 어, 방에 들어왔습니다. 방에 들어오면 방 뭐 시설은 이렇고요. 어, 이거 이제 마스터, 마스터리는 이 군에 위치한 그런 아파트고요. 어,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분양을 한 이후에 수익형 그런 아파트로 살고 있습니다. 한국, 많은 한국인들도 이곳을 주문을 했고요. 또 많은 분들이 이곳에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밑에는 그 수영장이 보이고 있고요. 아이들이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한국 아이들 같습니다. 네, 보니까 한국 아이들인데 한국 아이들이 여기 거주하는 아이들인지 아니면, 어, 이곳에 여행을 할 아이들인지 잘 모르겠는데요. 최근 들어서 이제 한국 분들이 많이 오시기 때문에, 어, 그런 분들이 여기 또 많이 머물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뭐 둘러보시면 이곳이 이제 거실이고요. 그 다음에 냉장고가 있고요. 어, 식탁이 있고요. 그리고 또 밥솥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식구 단위로 오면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보여드릴 게 여기가 욕실이고요. 이렇게 욕실에 이제 그 머무는 동안 쓸 수 있는 칫솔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가 이제 작은 방이고요. 작은 방에 이제 하나 있고 뭐 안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부엌이, 어, 그 뭐라 그럴까, 수영장이 보이는 그런 곳입니다. 여기가 이제 안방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 수건이 있는데 제가 이틀 동안 머물기 때문에 이틀 동안 쓸 수건을 갖다 놨습니다. 그래서 이틀 동안 머물고, 어, 이틀 뒤에 제가 나가면 이제 청소를 하고 다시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제 안방에 딸려 있는 그런 욕실이고요. 여기가 이제 클로젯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방이 돼 있고, 어, 이곳을 이제 많은 한국 분들이 이제 놀러 오시면 머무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부동산 투자하신 분, 베트남의 부동산 투자하신 분들이, 어, 수익형 그 부동산으로 해서, 어, 수익을 올리시는 그런 형태의 그 곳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